국민의당이 바른정당과 통합 논의와 관련한 끝장 토론을 오늘 낮부터 벌였습니다. 일부 뉴스에서는 속보로 심리적 분당이라는 얘기까지 헤드라인으로 나오는 걸 보니까 이게 분당 걱정까지 해야 하는 그런 심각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박지원 전 대표는 안철수 대표를 향해서 신뢰를 잃은 지도자라고 일침을 가하면서 통합은 절대 안 된다라는 입장을 밝히는 호남 중진 대표의원이시죠. 직접 연결해서 오늘 끝장 토론 내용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박 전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박지원입니다.
오늘 의총 끝장 토론으로 진행하기로 하셨는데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정부 여러 의견을 내놓고 통합을 해야 된다, 통합을 해서는 안 된다 등 여러 가지 얘기가 있지만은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가 단합해서 국민의당의 가치를 살려나가자, 이런 공감대가 형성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럴 것 같다는 말씀이세요?
네, 그렇게 해야죠, 그럼.
근데 그 사실 어제 오늘 사이에 얘기 들은 걸로 봐서는 그 호남 중진 의원분들하고 안철수 대표 측하고 같이 의견을 모으기가 쉽지 않을 거란 분위기가 우세하던데요.
지금 현재도 그렇게 대립하고 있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아, 그러니까 쉽게 네.
예를 들면은 어제 전현직 지도부 자리에서 안철수 대표는 분명히 통합을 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어제 5시에 기자들한테는 통합한다 했어요.
네. 글쎄 말입니다.
오늘 그 정동영 의원이 왜 이렇게 자꾸 거짓말을 하고 속이느냐라고 하니까 전당대회 때 또 유승민 의원이 반 햇볕 정책, 반 호남 얘기했을 때만 통합 안 한다고 했지 그러지 않았다.
네.
그래서 제가 바로 나가서 어제 점심 먹고 하고 5시에 또 한 것은 그건 뭐냐. 이렇게 신뢰성이 안 쌓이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 아니냐.
예.
그래서 대표의 분명한 입장이 무엇냐. 이런 얘기는 많이 나왔습니다.
네. 안 대표는 뭐라 그러던가요?
지금은 묵묵부답으로 듣고 계시니까 이따 뭐라고 하겠죠.
네. 아, 아직 안 대표 입장을 분명히 밝히진 않으셨군요.
네, 중간에 나와서 한번 해명은 했지만은 그런 얘기는 특별히 없었습니다.
그 통합이 최선이고 통합을 하면은 이당이 될 기회를 얻을 수 있다 이런 얘기도 나왔었습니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지지도 면에서 그렇게 여론조사가 나온다.
네.
그래서 제가 국민정책연구원에서 방비로 여론조사를 해가지고 공유는 하지 않고 측근들이 언론에 흘러내가지고 발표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네.
그 내용을 밝혀봐라, 그러면.
네.
뭐가 어떻게 된다는 거냐. 이런 얘기는 했죠.
어쨌든 그 원칙적으로 통합을 해서 의원 수가 늘어나고 당세가 외연이 확장되면은 뭐 좋은 걸 수도 있다라는 그 얘기도 많이 나오는데 박 의원께서는 이 바른정당과의 통합에 반대하시는 속내라고 할까요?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 겁니까?
여론조사나 누구에게나 물으면 통합은 다 찬성합니다.
네.
분열은 다 반대하는 거예요.
네.
그렇지만 지금 현재 바른정당은 어차피 제가 6개월 전부터 얘기를 해왔지만은 11월 달에 대다수의 의원들이 한국당으로 돌아가고 남는 의석은 몇 석이 아닐 거다.
네.
그런데 과연 통합을 해서 정치적 실익은 뭐며 명분은 뭐냐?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통합이건 연합이건 연대를 서두를 필요 없다. 정책연합 같은 것만 하더라도 우리가 제3당으로서 필요에 따라서 적폐청산은 민주당과 또 방송법 개정 등 이러한 법안은 바른정당과 할 수 있지 않느냐.
네. 네.
이걸 왜 구태여 몇 석 되지 않는 바른정당과 묶어가지고 스스로 발목을 잡느냐.
네.
이건 우리가 전략적으로도 할 필요 없다. 그런 얘기예요.
근데 그 안철수 대표도 지금 당장 바른정당과 통합을 해야 된다 이런 입장은 아닌 것 아닙니까? 일단 정책연대부터 시작해서 네.
아니에요. 오늘은 의원총회 모두 발언을 통해서 통합을 해야 된다라고 단정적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물론 그렇습니다만은
그래서 지금까지는 또 우리가 물으면은 의원들, 중진 의원들이 만나서 개별적으로나 혹은 집단적으로 물으면 안 한다고 했거든요.
네네.
그래 놓고 또 한다고 하고. 그러니까 그 진실성이 뭐냐?
예.
왜 그렇게 하느냐? 이걸 얘기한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그 불신의 늪이 높은데 오늘은 적나라하게 심지어 상당한 격한 말도 왔다 갔다 했지만은 그러한 것들이 그 벽을 허물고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가 창당 또 총선 초심으로 돌아가서 잘해보자 하는 그런 건설적인 게 많아요.
예. 네. 네. 그런데 그 아까도 방금 말씀하셨습니다마는 그런 서로의 불신을 불식시키기 위해서 우선 호남 의원들 쪽에서 앞장서서 우리는 민주당으로 갈 생각 없다. 우리는 정말 호남도 지키고 국민의당도 지키겠다라는 입장을 분명히 할 수는 있는 거 아닙니까, 먼저?
오늘 의총에서 그거 다 얘기를 했어요.
네.
예. 우리는 그러한 걸 하지 않는다.
네.
우선 명분이 없다. 이걸 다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뭐라고 대답을 하던가요? 그쪽에서는?
아직은 뭐 그렇게 지금 앉아서 듣고 있으니까
네. 이언주,
엄청난 비판을 받는 경우도 있고 또 나와서 안철수가 제일 잘한다.
예. 네.
그 소신 굽히지 마라 하는 격려 발언도 있고 그러니까 정치판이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의원들이 각자의 소신에 따라서 얼마든지 자유스럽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의원총회 아니에요?
네. 예, 그럼요.
예, 그러니까 저도 의원총회에서 비공개 회의에서 나온 얘기를 구체적으로 할 수 없지만은 제가 들었을 때 그러한 얘기를 서로 적나라하게 하면서도 우리가 어떻게든지 단결해서 창당 초심으로, 총선 초심으로, 개원 초심으로 돌아가서 국민이 우리에게 맡겨준 3당의 길을, 선도정당의 길을 가자 하는 것에 대체적인 얘기는 그렇게 가더라고요.
네. 네. 근데 이 안철수 대표 쪽 그 의원분들 얘기를 들어보면요. 예를 들어서 그 천정배 의원과 정동영 의원 이런 분들이 이른바 평화개혁연대를 결성을 추진한다. 이런 얘기에 대해서
그것은 저하고 셋이 추진해요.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그것에 대해서 이거는 분당 수순 아니냐. 이런 걱정들을 하던데요.
그건 분당 수준이 아니고요. 제가 누차 밝혔습니다마는 오히려 안철수의 통합, 3당 통합으로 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자구책이에요.
네.
당을 살리기 위한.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불식이 돼야 된다니까요.
3당 통합을 지금 말씀을 하시는데요. 만약에 그러면은 바른정당도 우리는 그 보수대연합을 더 이상 추진하지 않겠다. 자유한국당과는 다시 손을 잡지 않겠다. 국민의당과 함께 정말 제3의 길을 중도의 길을 모색해보겠다. 이렇게 선언을 한다면은 좀 더 다른 고려를 하실 수 있습니까?
그렇게 하고 우리 국민의당의 강령과 정체성, 이념을 함께 한다고 하면은 왜 우리가 마다하겠어요?
네. 아니 근데 뭐 예.
한석이라도 더 필요한 게 국회의석 아니에요?
근데 두 당이 합치는데 뭐 그쪽에 일방적으로 양보만 요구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국민의당도 어느 정도 바른정당이 추구하는 강령과 당헌 당규에 대한 그 존중도 좀 있어야 되는 것 아닌가 싶은데요.
그러한 것은 구체적으로 앉아서 논의를 해봐야죠.
예. 네.
아무런 논의도 없이 대표는 중진들에게, 우리 의원들에게 안 한다고 하면서 당비로 국민정책연구원에서 여론조사해가지고 특정 언론에다 주어서 통합이다.
네. 네.
나를 따르라. 이것은 안철수 대표가 문재인 대통령을 비난할 자격이 없는 거예요.
네.
소통도 하지 않고 아무런 얘기 없이 저한테도 몇 차례 그 얘기를 했고 오늘 정동영 전 의장도 어떻게 그렇게 진실성이 없느냐.
네.
나한테 분명히 그랬지 않느냐. 조배숙 의원한테도 그랬지 않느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제 내가 점심 같이 안철수 대표하고 하신 분들이 박주선, 주승용 이 두 분이 있었을 때 제가 그분들한테 물었다니까요.
네네.
그분들도 똑같이 통합은 안 된다.
네.
그런데 그분들도 그래요. 통합은 안 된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필요에 의거해서 연합연대 하다 보면은 서로 맞아가면은 통합도 할 수 있는 거지 지금부터 통합으로 가는 것은 옳지 않다. 그런 얘기예요.
알겠습니다. 저희 끝장토론 결과를 좀 더 지켜봐야겠네요. 그 통합 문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그러나 그것은 잘 될 거예요. 예. 그런다고 해서 통합 논의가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통합을 반대하는 의견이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이제 더 많은 힘겨루기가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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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정치라는 게 힘겨루기하고 논쟁하고 그러면서 또 타협점도 찾고 그런 거니까요.
그렇죠. 무슨 이게 권력투쟁만 아니고 노선투쟁이라고 하면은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건데 뭐 노선 얘기도 나오고 이렇게 했으니까 제가 거기까지는 말씀 못 드리겠어요.
예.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그나저나 박 의원님은 내년 지방선거와 관련해서 좀 결심을 굳히셨나요?
그건 뭐 아직 뭐 그런 얘기를 할 때가 아니고요. <laughs>
뭐 할 때 되면 좀 저희한테 말씀 좀 해주십시오.
지금 말하니까 기분이 좋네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국민의당 박지원 전 대표와 말씀 나눴습니다.
5시에 또 한 것은 그건 뭐냐. 이렇게 신뢰성이 안 쌓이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 아니냐.
예.
그래서 대표의 분명한 입장이 무엇냐. 이런 얘기는 많이 나왔습니다.
네. 안 대표는 뭐라 그러던가요?
지금은 묵묵부답으로 듣고 계시니까 이따 뭐라고 하겠죠.
네. 아, 아직 안 대표 입장을 분명히 밝히진 않으셨군요.
네, 중간에 나와서 한번 해명은 했지만은 그런 얘기는 특별히 없었습니다.
그 통합이 최선이고 통합을 하면은 이당이 될 기회를 얻을 수 있다 이런 얘기도 나왔었습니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지지도 면에서 그렇게 여론조사가 나온다.
네.
그래서 제가 국민정책연구원에서 방비로 여론조사를 해가지고 공유는 하지 않고 측근들이 언론에 흘려내가지고 발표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통합이건 연합이건 연대를 서두를 필요 없다. 정책연합 같은 것만 하더라도 우리가 제3당으로서 필요에 따라서 적폐청산은 민주당과 또 방송법 개정 등 이러한 법안은 바른정당과 할 수 있지 않느냐.
네. 네.
이걸 왜 구태여 몇 석 되지 않는 바른정당과 묶어가지고 스스로 발목을 잡느냐.
네.
이건 우리가 전략적으로도 할 필요 없다. 그런 얘기예요.
근데 그 안철수 대표도 지금 당장 바른정당과 통합을 해야 된다 이런 입장은 아닌 것 아닙니까? 일단 정책연대부터 시작해서 네.
아니에요. 오늘은 의원총회 모두 발언을 통해서 통합을 해야 된다라고 단정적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물론 그렇습니다만은 네.
그래서 지금 그 내용을 밝혀봐라 그러면.
네.
뭐가 어떻게 된다는 거냐. 이런 얘기는 했죠.
어쨌든 그 원칙적으로 통합을 해서 의원 수가 늘어나고 당세가 외연이 확장되면은 뭐 좋은 걸 수도 있다라는 그 얘기도 많이 나오는데 박 의원께서는 이 바른정당과의 통합에 반대하시는 속내라고 할까요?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 겁니까?
여론조사나 누구에게나 물으면 통합은 다 찬성합니다.
네.
분열은 다 반대하는 거예요.
네.
그렇지만 지금 현재 바른정당은 어차피 제가 6개월 전부터 얘기를 해왔지만은 11월 달에 대다수의 의원들이 한국당으로 돌아가고 남는 의석은 몇 석이 아닐 거다.
네.
그런데 과연 통합을 해서 정치적 실익은 뭐며 명분은 뭐냐?
네.
네, 그렇게 해야죠, 그럼.
근데 그 사실 어제 오늘 사이에 얘기 들은 걸로 봐서는 그 호남 중진 의원분들하고 안철수 대표 측하고 같이 의견을 모으기가 쉽지 않을 거란 분위기가 우세하던데요.
지금 현재도 그렇게 대립하고 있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아, 그러니까 쉽게 네.
예를 들면은 어제 전현직 지도부 자리에서 안철수 대표는 분명히 통합을 하지 않겠다.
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어제 5시에 기자들한테는 통합한다 했어요.
글쎄 말입니다.
오늘 그 정동영 의원이 왜 이렇게 자꾸 거짓말을 하고 속이느냐라고 하니까 전당대회 때 또 유승민 의원이 반 햇볕 정책, 반 호남 얘기했을 때만 통합 안 한다고 했지 그러지 않았다.
네.
그래서 제가 바로 나가서 어제 점심 먹고 하고.
국민의당이 바른정당과 통합 논의와 관련한 끝장 토론을 오늘 낮부터 벌였습니다. 일부 뉴스에서는 속보로 심리적 분당이라는 얘기까지 헤드라인으로 나오는 걸 보니까 이게 분당 걱정까지 해야 하는 그런 심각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박지원 전 대표는 안철수 대표를 향해서 신뢰를 잃은 지도자라고 일침을 가하면서 통합은 절대 안 된다라는 입장을 밝히는 호남 중진 대표의원이시죠. 직접 연결해서 오늘 끝장 토론 내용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박 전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박지원입니다.
오늘 의총 끝장 토론으로 진행하기로 하셨는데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정부 여러 의견을 내놓고 통합을 해야 된다, 통합을 해서는 안 된다 등 여러 가지 얘기가 있지만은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가 단합해서 국민의당의 가치를 살려나가자 이런 공감대가 형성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럴 것 같단 말씀이세요?